네, 오늘 8월 20일 함께 나눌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1장 1절부터 10절까지 말씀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1장 1절부터 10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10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봉독하겠습니다. 바울과 실루아노와 디모데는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데살로니가인의 교회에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우리가 너희 모두로 말미암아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할 때 너희를 기억하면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은 형제들아 너희를 택하심을 아노라. 이는 우리 복음이 너희에게 말로만 이른 것이 아니라 또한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임이라. 우리가 너희 가운데에서 너희를 위하여 어떤 사람이 된 것은 너희가 아는 바와 같으니라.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은 자가 되었으니 그러므로 너희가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느니라. 주의 말씀이 너희에게로부터 마게도냐와 아가야에만 들릴 뿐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는 너희 믿음의 소문이 각처에 퍼졌으므로 우리는 아무 말도 할 것이 없노라. 그들이 우리에 대하여 스스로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너희 가운데 들어갔는지와 너희가 어떻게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섬기는지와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그의 아들이 하늘로부터 강림하실 것을 너희가 어떻게 기다리는지를 말하니 이는 장래의 노하심에서 우리를 건지시는 예수시니라. 아멘. 어제까지 열왕기 하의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이스라엘의 범죄와 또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들을 섬기던 그런 우상 숭배의 죄악 때문에 결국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심판과 멸망을 피할 수 없었고 모든 성벽들과 성전이 무너지고 불타는 모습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하지만 그 가운데에도 하나님께서 다시 여호야긴 왕의 포로 생활을 끝내게 하시고 그의 지위를 회복시키는 장면으로 그 모든 말씀의 결론을 지으신 것은 바로 우리의 대제사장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실 그 회복과 그 치유의 은혜를 결국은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자 함이 아닌가 저는 그 말씀을 묵상해 봅니다. 그렇게 구약과 신약의 말씀, 모든 말씀이 향하는 한 곳, 바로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 주님을 오늘 이 새벽 기도의 자리 가운데 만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또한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수많은 제자들, 또 특별히 오늘 바울 사도를 통해서 세우신 초대교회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 교회의 모습은 어떠해야 할지, 또 그 교회 안에 속한 믿음의 공동체, 우리 성도들은 어떠한 믿음과 신앙으로 하나님 앞에 서야 하는지를 함께 다시 한번 배우고 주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그 기쁨의 모습으로, 그 삶으로 이 땅을 살아내시기를 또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데살로니가 전서 말씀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바울과 실루아노와 디모데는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데살로니가인의 교회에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바울은 전도 여행을 하면서 이 실루아노 또 이 디모데 이렇게 팀을 이루어서 지금 전도를 하고 있는 것으로 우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특별히 이 데살로니가 전서는 데살로니가 교회에 쓴 편지라 우리가 살펴볼 수 있고요. 바울의 2차 전도 여행 시기로 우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지역 회당에서 복음을 전하던 이 바울, 실루아노, 이 사람들은 유대인의 핍박을 받게 되고 결국은 쫓겨나게 되죠. 하지만 그 가운데에도 이 데살로니가 교회가 그 땅 가운데 세워지게 됩니다. 그렇게 교회를 세웠지만 함께할 수 없는 이 상황에서 디모데를 보내서 그곳의 소식을 듣게 되고, 또 그 소식을 들은 이후에 오늘 이 바울은 교회를 향한 편지, 또 성도를 향한 그 마음을 글로 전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게 오늘을 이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에 있는 성도들에게 문안 인사를 전하며 오늘 말씀이 시작이 되어집니다. 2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너희 모두로 말미암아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할 때 너희를 기억함은, 3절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이렇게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난 금요일 날 관계에 대한 말씀을 전하면서도 말씀을 드렸듯이 가장 우리 성도들과 성도들과의 관계에서 중요한 관계의 모습은 무엇인가? 바로 서로를 위해 기도해주는 그러한 중보자의 모습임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한 바울의 고백 또한 마찬가지이죠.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할 때 너희를 기억하고 있다.
그리고 그렇게 너희를 기억할 수 있는 그러한 이유는 무엇인가? 그것이 바로 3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 말씀입니다. 너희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하며 너희를 기억한다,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죠. 결국은 하나님 아버지의 그 사랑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은혜, 또 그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흐르고 있는 그 하나님의 사랑, 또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역사하심, 또 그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이 땅 가운데 펼쳐내고 있는 그 사랑의 수고가 서로 서로를 기억할 수 있는, 그렇게 기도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새벽 기도의 자리, 사랑하는 저와 또 성도님들 모든 이 기도의 자리 가운데 오늘 이 바울의 고백처럼 먼저 하나님 아버지 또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사랑을 기억하는 가운데 우리에게 역사하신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그리스도를 향한 소망의 기도가 넘쳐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4절 말씀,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은 형제들아 너희를 택하심을 아노라, 이렇게 고백하면서 5절, 이는 우리 복음이 너희에게 말로만 이른 것이 아니라 또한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임이라. 우리가 너희 가운데에서 너희를 위하여 어떤 사람이 된 것은 너희가 아는 바와 같으니라. 6절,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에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은 자가 되었으니, 이렇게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계속해서 그 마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형제들아, 저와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모든 성도님들, 오늘 바울의 이 고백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셨고 또 이곳에 부르신 줄 믿습니다. 그러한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 삶 가운데에도 동행하시고 또 우리의 모든 일거수일투족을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가운데 오늘 이 바울이 고백하는 것처럼 우리와 또 우리와 함께 걷는 모든 믿음의 지체들이 또 우리 이 땅에 세워진 교회, 특별히 그안에진리교회를 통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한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오늘 이 말씀, 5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우리 복음이 너희에게 말로만 이른 것이 아니라 또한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임이라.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를 위하여 어떤 사람이 된 것은 너희가 아는 바와 같으니라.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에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은 자가 되었으니, 이 고백처럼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온전한 그리스도인으로 서게 되는 은혜가, 또 그러한 하나님의 자녀로서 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복음의 전달자로서 하나님의 기쁨으로 우리의 모든 삶이 채워지는 놀라운 은혜가 경험되어지는 우리의 삶이 되어지기를 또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특별히 7절부터의 말씀은 우리 교회 또 성도들의 믿음의 모습이 어떠해야 하는지 바울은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7절, 8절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느니라. 주의 말씀이 너희에게로부터 마게도냐와 아가야에만 들릴 뿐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는 너희 믿음의 소문이 각처에 퍼졌으므로 우리는 아무 말도 할 것이 없노라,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바울과 실루아노 또 디모데가 하나님의 사랑, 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이 땅 가운데 전하고 교회를 세웠지만, 그렇게 세워진 교회는 이제 하나님께서 그 교회를 통해서 일하심을 경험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교회 가운데 속한 믿음의 공동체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의 도구가 되어서 하나님께서 놀라운 일을 행하고 계신 것을 우리가 지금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게 된 것이죠. 믿는 자의 본이 되었다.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또 마게도냐 아가야에만 들릴 뿐 아니라 각처에 그 너희의 믿음이, 그 소문이 퍼졌다. 나와 또 나의 동역자들은 아무 말도 할 것이 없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지금 얼마만큼 하나님께서 크고 놀라운 일을 이 교회와 성도들 가운데 하고 계신지를 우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믿음, 또 우리 성도의 모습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한 사람 한 사람, 저와 여러분들이 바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역, 여러분들이 계신 그 지역에 믿는 자의 본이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그 땅을 벗어나서 이 나라, 이 민족 모든 열방 가운데 저와 여러분들의 믿음의 소문이 퍼지고 또 그것을 통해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이 나타나여지고 또 전하여지는 그 놀라운 역사하심과 일하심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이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9절 그들이 우리에 대하여 스스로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너희 가운데 들어갔는지와 너희가 어떻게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섬기는지와, 어떤 것들이 그들에게 전해지고 있는지 말씀해 주고 있죠. 어떻게 너희 가운데에 이 바울 또 이 전도팀이 들어갔는지, 또 어떻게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섬기는지, 그러니까 이러한 일들이 바로 믿는 자 또 성도들의 믿음의 모양이라는 것입니다. 바울도 마찬가지였죠. 특별히 이방인의 사도로 부름받은 바울, 그가 그렇게 부름받은 이유는 바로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분 한 분만을 전하기 위한 하나님의 도구가 됨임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한 일들을 지금 유대인들 또 그 복음을 듣는 모든 사람들이 다 보고 듣고 있는 것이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예수 그리스도는 분명한 우리의 구원자, 또 진정한 구원자가 되심을 지금 이 복음을 전하는 받는 사람들, 또 예수 그리스도를 듣는 사람들은 보고 듣고 있는 것이죠. 그러한 하나님의 놀라우신 역사하심, 또 그 복음을 듣고 변한 사람들이 결국은 하나님이 아닌 다른 모든 우상들을 버리고 그들이 섬기고 믿고 있던, 의지하고 있던 하나님이 아닌 다른 모든 것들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참되신 하나님을 섬기는 모습, 초대교회의 모습을 살펴보면 우리가 알 수 있듯이 정말 그들은 그전과는 다른 삶을 살고 있었고, 그것을 아마 옆에 있는 이웃들, 모든 그것을 보는 사람들은 분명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살아계심을 느끼고 볼 수 있었을 것입니다. 지금 바울은 그러한 부분들을 다시 한번 언급하면서 너희들이 바로 그런 사람들이고 또 너희의 교회가 바로 그런 교회고, 그렇게 하나님께서 세우신 교회와 또 부르신 성도들을 통해서 얼마만큼 하나님께서 놀라운 일을 행하고 계신지 다시 한번 그들에게 그 은혜를 전하며 그것을 기억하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10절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그의 아들이 하늘로부터 강림하실 것을 너희가 어떻게 기다리는지를 말하니 이는 장래의 노하심에서 우리를 건지시는 예수시니라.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시면서 성령을 약속하셨죠. 성령님의 임재를 약속하신 이후에 결국 그 약속 그대로 성령님께서 그들을 만나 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놀라우신 인도하심 가운데, 그 성령의 인도하심 가운데 그들은 복음의 전달자로 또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들로 그 땅을 살아가게 되죠. 그리고 수많은 교회들이 세워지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온 열방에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그러한 교회와 공동체를 통해서 함께 모여 예배하고 기도하는 가운데 가장 큰 기도의 제목은 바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속히 오시옵소서라는 기도의 제목이었죠. 그렇게 다시 오실 주님께서 이 땅에 강림하실 그 놀라운 역사하심을 기다리며 기도하고 있는 것을 지금 그 땅에 있는 모든 사람들도 알고 있었다, 보고 있었다라는 것을 바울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기도의 자리 가운데에도 이 기도의 제목이 하나님 앞에 언제나 올려져야 할 줄 믿습니다. 지금을 살아가는 우리도 너무나 수많은 시간들이 지나온 삶을, 시간을 살아오고 있지만 이 초대교회 시대와 동일하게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며 강림하실 주님을 기다리며 주님께서 이 땅 가운데 우리에게 맡기신 그 사명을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감당하며 이 땅을 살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언제 오실지 또 어떻게 오실지 우리는 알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는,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우리에게 약속해 주셨고 우리는 그 약속을 붙잡고 그것을 기다리며 우리의 소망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그렇게 주님 안에 살아갈 때 주님의 기다림을 기쁨과 감사함으로 우리의 소망으로 삼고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 삶 가운데 놀라운 일을 행하실 줄 믿습니다. 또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은혜가 우리의 삶에 흐르고 또 그것을 전하는 삶을 통해서 주님의 이름이 온 열방 가운데 퍼져나가고 또 우리의 믿음의 모습이 이 땅 가운데 본이 되어서 더욱더 수많은 잃어버린 영혼들이 이 땅 가운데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은혜 또한 우리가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그렇게 일하실 하나님을 바라보며 또 다시 한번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해 주시고 다시 새로운 생명 가운데로 인도해 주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고 찬양하며 예배하는 오늘 새벽 기도의 자리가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기도하고 함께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주님의 살아계심을 또 함께하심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오늘부터는 데살로니가 전서의 말씀을 함께 나눕니다. 특별히 데살로니가 지역에 세우신 이 교회, 또 그 안에 속한 믿음의 공동체와 성도들의 믿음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을 점검케 하시고 또 바울이 가르쳐주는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 또 성도들의 그 모습대로 우리가 살아가고 또 성장할 수 있는 귀한 은혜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또 이 데살로니가 전서 후서의 귀한 말씀들 가운데 주님 함께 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도 주님의 손에 부탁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 땅을 살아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그 길이 좁고 힘든 길일지라도 하나님과 함께 걷는 길이기에, 예수님과 함께 걷는 길이기에 기쁨과 감사함으로 그 길을 걷는 모든 그안에진리교회 성도들, 또 이곳에 함께하는 예배자들 한 사람 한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이태희 목사님, 하나님 성도를 붙잡아 주십시오. 하나님 치유의 손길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준비하시고 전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맡기신 이 교회를 이끄시는 가운데 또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기도의 제목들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리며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